다음은 이제 임신 중기의 특징입니다. 태아 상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궁 밖에서 소리가 들리고 발길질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망막의 발달에서 빛의 자극에도 이제 반응을 하고요. 6개월쯤 되면은 몸놀림이 활발해지고 뇌에 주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맛에 반응하기 시작하는데요. 영국에서 시행을 했고요. 산모에게 좀 단맛 나는 당근 캡슐을 먹이는 케이스와 그리고 쓴맛 나는 이제 케일 캡슐을 먹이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거를 먹이고 초음파 사진으로 한번 봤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단맛 나는 당근을 먹었을 때는 웃고 있죠. 근데 반대로 이제 케일맛 나는 쓴맛을 산부가 먹었을 때 조금 이제 울상을 짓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엄마의 이제 느낌도 태아가 느낄 수 있으니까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라는 쪽에서 말씀을 또 드렸고요. 또 7개월쯤 되면은 청각이 발달돼서 이제 엄마의 목소리를 이제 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항상 이제 좋은 거 많이 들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말씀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엄마한테 어떤 변화가 있는지 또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배가 눈에 띄게 커지고 그 다음에 튼살이 이때쯤에 또 시작을 하기 시작합니다. 6개월쯤 되면은 가장 안정적인 시기로 체중 증가가 좀 큰 시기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소화불량 증세도 있으며 허리가 아프고 그리고 이제 요통도 생깁니다. 7개월쯤 되면은 임신선이 생기고 또 손발이 저리고 다리가 붓는 부종 그리고 소화불량, 변비 증상이 생기는데 좀 많은 분들이 또 변비로 또 많이 고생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성 변비에 대해서 잠깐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시기 중에 생기는 이제 여러 가지 변비 원인이 있는데 좀 대표적인 거 두 가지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프로게스테론 이제 호르몬의 증가가 이제 분비가 되는데 이게 자궁 수축을 조금 이제 방지를 위해서 나오는 이제 호르몬인데 요 방지를 하기 위한 호르몬이 위장에도 영향을 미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궁 수축을 이제 막기 위해서 이제 호르몬 분비가 되면서 위와 장의 이제 속도를 늦추기 때문에 이제 좀 변의 상태가 더 딱딱해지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배가 또 갑자기 커져서 내가 이제 장이 이제 눌리기 때문에 장의 활동이 둔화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이 두 가지를 좀 가장 큰 원인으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변비로 인해가 생기는 게 또 치질이기도 한데 대신에 이제 변비를 완화하기 위해서 좀 어떤 방법이 있는지 또 잠깐 더 설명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요. 배변 습관을 좀 개선한다던가 이제 좀 규칙적으로 이제 운동을 해라. 아마 진료 보시면은 이제 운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또 식이섬유나 이제 충분한 물을 좀 마시라던가 그렇게 또 많이 설명을 드리고요. 장애 활동을 이제 근본적으로 좀 활동시키기 위해서 유산균을 먹어라. 또 이런 이제 또 답변도 들으셨을 겁니다. 그 식이섬유나 음식이 있는데 보통 배나 아보카도 같은 이제 그 과일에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좀 많이 드시고 그거 말고도 이제 또 약으로도 처방받는 케이스도 있으니까 항상 이제 몸에 불편한 게 있으시거나 그러면은 항상 의료진과 상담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임신 이제 중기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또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또 철분을 또 말씀을 또 많이 드립니다. 철분의 대표적인 이제 그 역할이라고 하면은 혈액 생성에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생명 유지에 상당히 중요하다.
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데요. 임신 중기부터 이제 철분을 반드시 섭취를 해야 되는 이유는 태아의 이제 물리적인 성장, 즉 이제 아기가 이제 커지기 때문에 성장을 위해 가지고 철분이 더 필요하고요. 그리고 혈액 생성을 위해서 철분의 요구량이 더 증가가 되어서 보충이 더 필요한 편입니다. 특히 이제 그 출산 후에도 철분이 섭취를 해야 되는 이유는 출산 시 이제 출혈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철분 섭취를 또 권장을 더 드리고요. 철분이 먹자마자 바로 몸에서 바로 생성되는 게 아니고 보통 한 5, 6개월 정도는 꾸준히 먹어야지 저희가 이제 좀 철액이 좀 생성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이제 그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생기는 게 빈혈이죠. 그래서 빈혈 관련해서도 한 번 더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임신성 빈혈은 WHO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이제 36% 정도 산모한테서 이제 유병되고, 한국의 경우에는 14% 정도 이제 발병이 되는데, 사실상 이제 음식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발병률이 좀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임신 중 빈혈은 이제 조산이나 저체중아 출산, GSA라고 해서 이제 임신 주수에 비해 가지고 신생아가 작다, 아이가 작다라는 그런 케이스, 그리고 이제 산전 산후 우울증에도 좀 연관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빈혈일 때 조금 짜증도 좀 많이 나고 피곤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식욕도 없고 좀 예민해지는 게 다 같이 연관이 있다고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언제부터 먹으면 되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산과학이면은 산과학은 이게 그 산부인과 원장님들, 그러니까 의료진들이 공부하는 책들입니다. 이 책에서는 16주까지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이 이쯤 이상부터 먹게끔 권장을 하는 편이고요. 보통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보통 16주에서 20주 정도 되면은 다 거의 다 시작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이거는 조금씩 상이하니까 언제 드셔도 상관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너무 초기에는 철분 요구량 자체가 높지 않을 뿐더러 구토나 이제 구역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중기부터 조금 챙겨 드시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얼만큼 먹어야 되는가를 조금 봐야 되는데, 하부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산과학 책에서 보면은 일반적인 이제 임신부들은 이제 30mg 정도 섭취를 권장하는 편이고요. 철분 결핍이 있었거나 쌍둥이를 임신했다던가, 아니면은 철분을 불규칙하게 먹었다던가, 아니면 이제 보충이 조금 늦게 시작된 케이스는 60에서 100mg까지 먹게끔 권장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또 이렇게 출산할 때 돼가지고 수치가 낮아가지고 철분 주사를 또 처방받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철분은 좀 꾸준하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